네, 녹색정의당 대변인 김민정입니다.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. 민주당 국민의힘은 실거주 의무 3년 유예로 투기 조장 말고 전세사기 특별법 당장 개정하십시오. 국민의힘과 더불어민주당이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에 대한 실거주 의무를 3년간 유예하는 데 합의했습니다. 부동산 정책을 난도질하며 부동산 거품이 행여나 꺼질까 노심초사하며 투기를 부추기는 게 이 나라 1등, 2등 정당들의 수준이라니 믿기지 않습니다. 선거를 코앞에 두고 표심 잡기에 혈안이 된 거대 양당의 실체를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. 민주당은 윤석열 정권, 국민의힘과 다르지 않은 결정을 하면서 어떻게 윤석열 정권 심판을 제대로 할 수 있겠습니까? 민주당은 투기가 아닌 서민과 주거 약자를 위한 입법 논의로 전환하십시오. 실거주 의무 3년 유예로 청약에 당첨된 새 아파트 잔금을 세입자를 들여 전세보증금으로 충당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내 집 마련이 아니라 투기를 목적으로 집 사라고 부추기는 꼴입니다. 투기 목적으로 집을 마구잡이로 여러 채 사들이면 집값은 폭등할 수밖에 없고 진짜로 내가 살기 위해 내 집 마련을 간절히 원하는 국민들의 꿈은 더 멀어지게 됩니다. 전세 사기를 당한 국민들의 피눈물이 채 마르기도 전에 갭투기 조장법에 앞장서는 거대 양당을 보며 느낄 피해자들의 황망함을 어떻게 위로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전세 보증금도 제대로 돌려받지 못한 채 전세 사기 피해자들이 수두룩한데 이들을 지원하기는커녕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은 깡통주택 양산을 방조하고 전세 사기 대란을 다시 한번 불러들이겠다고 나선 꼴입니다. 정부 여당과 짝짝꿍 갭투기 조장에 합을 맞춘 더불어민주당. 표는 당장 몇 표 더 얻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국민의 신뢰는 다시 얻기 어려울 것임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. 지금 국회가 논의해야 할 것은 실거주 의무를 푸네 마네가 아니라 전세사기 특별법을 어떻게 개정할지 논의하는 것입니다. 전 재산을 날린 국민들이 지금도 주거지에서 쫓겨날 위기에 시달리고 있습니다. 녹색정의당은 양당이 전세사기 특별법 개정안 협의 처리에 진정성 있는 노력을 보여줄 것을 촉구합니다. 네, 두 번째 브리핑 이어서 하겠습니다.
대통령실과 법무부는 약속 사면 의혹 입장을 당장 밝히십시오. 김대열 전 국군 기무사령부 참모장이 대법원에 상고 이유서를 제출한 지 하루 만에 상고 취하서를 제출하고 형을 확정받은 사실이 확인됐습니다. 상고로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더니 상고한 지 하루 만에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벌을 달게 받겠다는 급태세 전환의 이유가 궁금합니다. 사전에 사면을 언질받고 상고를 취하한 것이라는 합리적 의심이 들 수밖에 없는 대목입니다. 합리적 의심이 확신으로 굳는 대목은 김 전 참모장 말고도 두 명이 이른바 약속 사면을 받은 정황이 포착되기 때문입니다. 김관진 전 국무부 장관과 김기춘 전 비서실장도 사면심사위가 열리기 하루 전에 상고를 포기했습니다. 지난 적폐 정권에 부역한 인사들은 죄를 짓고도 법 위에 군림하며 법적 절차조차 무시하며 법을 농락한 것입니다. 평범한 죄수라면 죄에 따른 형을 치르면서 사면 심사를 기다려야 하는데 마치 누구로부터 미리 들은 듯이 상고를 포기하고 형을 확정하고 사면을 준비할 수 있었다니 누구의 조력을 받은 것인지 낱낱이 밝혀야 마땅합니다. 약속 사면은 사법부를 농락하고 국민을 농락하는 형태입니다. 사실로 밝혀진다면 제2의 사법농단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? 대통령실과 법무부는 당장 입장을 밝히십시오. 이상입니다.